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정보올림피아드 1차 대회 초등부 문제 유형 1의 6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30cm 자위에 개미 5마리가 아래 그림처럼 있다. 개미는 주어진 화살표 방향으로 시간당 한 칸 속력으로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한다. 출발 시각을 0이라 하자. 이동 중에 다른 개미를 만나면 즉시 서로 방향을 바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왼쪽, 오른쪽 끝을 벗어나면 바닥에 떨어져 멈춘다. 처음 바닥에 떨어지는 개미가 멈춘 시각과 가장 마지막에 바닥에 떨어지는 개미가 멈춘 시각의 차이는? 이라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가 바로 시뮬레이션 문제입니다. 자, 처음 개미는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개미를 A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4에 있는 개미가 B, 14에 있는 개미가 C, 23에 있는 개미를 D, 28에 있는 개미를 E라고 줍니다. 네, 그리고 그 상담 전화가 왔는데 스크래치를 배우고 있다고 해요. 다른 학원에서. 그럼 스크래치를 얼마나 배워야 파이썬을 배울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문제 개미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스크래치로 코딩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스크래치로 만약에 코딩을 한다고 치면 얘네가 다 sprite죠? A, B, C, D, E. 각각 개미가 이제 5마리가 다르니까 다른 개미들이 스트라이프를 만들어서 그걸 하나씩 얘는 이쪽으로 옮기고 이쪽으로 옮기고 이걸 또 이쪽으로 옮기고 이쪽으로 옮기고 옮기면서 이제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데, A하고 B를 sprite로 만들어 놓으면 그건 이미 OOP죠. Object Oriented Programming 해서 object가 돼요. 그럼 object 하나당 하나씩 프로그램을 짜야 됩니다. 각자 이제 다르게 움직이는데, 근데 얘들이 이제 관계를 맺잖아요. 지금 A하고 B하고 만나면 방향을 바꿔줘야 되죠. 그럼 얘가 A하고 B하고 만났는지, A하고 C하고 만났는지, C하고 D하고 만났는지, A하고 E하고 만났는지 모든 경우에 대해서 이제 만났는지 헤어졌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이제 그런 걸 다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사실 스크래치가 그게 OOP의 언어, OOP예요. 그러니까 기초로 그냥 움직이는 걸 이렇게 보인다고 하는데, 그 맨날 하는 예제가 A가 막 이렇게 달려나갔다 벽을 만나면 되돌아오고, 또 B도 막 달려나갔다 A 만나면 되돌아오고, 이렇게 둘이 만나고, 둘 정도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5명 놓고는 시뮬레이션을 못 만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네, 진짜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프로그래밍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배열을 쓴다든가, 그 다음에 iteration이라 그러죠. 그 반복문을 적절히 쓰면 오히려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제 생각이 스크래치를 먼저 기초를 하고 그 다음에 파이썬을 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기준을 만약에 정한다고 하면 일단 C 언어 하라 그랬죠? 예, 이거는 그러니까 사실 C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 if 네, 막 강조하지만 그 다음에 반복문, 그러니까 이게 조건문이라고 해요. 조건문, 반복문, 뭐 함수, 그 다음에 알고리즘 들어가면 재귀, 이런 식으로 배워야 돼요. 예, 그래서 스크래치는 이게 OOP, sprite를 주면 사실 쉬운 언어는 아니다 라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어려운 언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그 파이썬은 그러니까 C하고 OOP, C 언어가 절차 언어고 C++이 그 지금 얘기한 OOP 객체지향 언어인데, 파이썬은 이거 두 개 다 합쳐져 있죠. 이것도 이거 두 개 다 합쳐져 있고요. 그리고 그 스크래치는 가지고 이렇게 조건문, 뭐 반복문 해보는데 기본 개념은 OOP다. 이게 이제 개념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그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 몇 개월을 끝내고 뭐를 하고 뭐 이렇게 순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성취감을 맛본다기보다도 제가 늘 강조하듯이 이런 문제를 풀어서 수학적 사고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A는 1로 가요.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생기는데 A, A, B, B가 가서 요 순간에 A, A가 이렇게 가다가 A, B랑 만나는 순간이 있어요. 그쵸? 그럼 만나는 순간 그 즉시 A는 이쪽으로 가고 B는 이쪽으로 가죠. 이런 순간이 있고, 얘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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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E 요 순간에 만나요. 그럼 이 순간에 만나면 이 즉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만날 때 1분, 떨어질 때 1분 같은 공간에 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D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홀수 짝수 이거 봐서 얘가 구간이 두 개일 때는 D, E, D, E 이렇게 되고요. 여기 하나 차이로 놓고 만날 때는 A, B가 여기 하나를 다 못 온 거죠. 반 0.5 와서 각자 이렇게 돌아가니까 여기 요렇게 만났다가 가는 데는 1분이 걸리고, 그러니까 1초가 걸리고, 초인가요? 네. 그건 초든 분이든. 근데 이쪽에서 이렇게 두 칸을 띄어서 만날 때는 이렇게 왔다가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셔야 됩니다. 네, 이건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방법 없어요. 이렇게 다 그려야 돼요. 0, 1, 2, 3, 4, 5, 6, 7, 8, 9, 뭐 30 정도는 쓸 수 있죠. 이쪽에 이거는 시간이 되는 거고 이건 거리가 되는 거죠. 거리 다 그려놓고 A를 여기다 주고 B는 4에 있으니까 4에다 두고 C는 14에다 두고 D는 23에 두고 E는 28에 두고 네, 그려보는 거예요. 하나씩. 자, 얘는 이쪽 방향으로 가라니까 얘로 가고 B는 왼쪽 방향으로 가니까 가고 만났고 헤어졌고 다 왔고 여기서 떨어지는데 스톱. 그래서 A는 5 됩니다. 5에서 떨어지고 B는 이렇게 갔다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또 C는 이쪽으로 가요. 네, 이렇게 가다가 D가 이렇게 오면 D랑 만나나요? 네, 해보면 알아요. 해서 떨어지는데 29 걸립니다. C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만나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31 걸리고요. D는 17 걸리고요. E는 안 써놨네? 예, E는 금방 죽어요. 이쪽에서 <laughs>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예, E는 금방 죽으니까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정답은 31에서 5 빼서 네, 26이 정답이고요. 이런 문제는 시뮬레이션 문제라서 이렇게 표를 그려서, 이것도 표죠? 네, 표를 그려서 풀 수 있다. 네, 오늘 문제 풀었고 이제 매일 하나씩 올릴 거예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